모아타운을 진행 중에 있는 곳입니다. 동의가 오십 퍼센트가 벌써 넘어가고 있는, 향후에 한 이천 세대에 가까운 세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있고, 이미 조감도라던가 개발 계획이 완성돼서 나와 있는 그런 상태에 자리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 경제학의 황태현입니다. 오늘도 부자되는, 부자로 갈 수 있는 그런 지역과 매물 어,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북의 중심이죠. 자, 마용성 옆에 이제 광이 떠오르고 있는 광진구 내에서도 군자동 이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자동은요, 군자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오늘의 지역과 매물은 모아타운을 진행 중에 있는 곳입니다. 이 모아타운을 진행 중에 있는데 이곳에 동의가 오십 퍼센트가 벌써 넘어가고 있는, 신청을 준비하고 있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가격이 좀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구나. 지금 본 매물은 사억대부터 오억대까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투룸부터 쓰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투자금은 일억 후반부터 한 이억대까지 자금이 필요하신데, 이런 곳들은요, 향후에 한 이천 세대에 가까운 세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을 갖고 있고, 이미 조감도라던가 개발 계획이 완성돼서 나와 있는 그런 상태의 위치를 자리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요, 사-, 서울 도심과 강남, 여의도의 가장 큰 핵심의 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한 축인 강남권과 맞닿아 있는 강북, 그게 바로 성수권과 자양권 일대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에 이 성동이 자리를 잡고 있고, 바로 옆에 광진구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떠오르는 광진구죠. 광진구 내에서도 한강변의 가격을 주도하고 있는 곳은 바로 자양동이 일 등으로 끌고 있는 지역이다. 바로 성수 옆 동네죠. 이 자양 인근에 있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바로 위쪽에 군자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 이 군자는 강남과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더블 역세권인데 칠 호선을 이용하면 청담역까지 칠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 즉 업무지구로 가깝게 이, 이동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핵심이고요. 자, 삼성역까지의 이동거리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면 진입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는 거. 자, 근데 여기 핵심은 뭐냐면 성수와 자양이 같이 개발을 준비 중에 있고, 그 인근에 대단지로 만들 수 있는 곳들이 그렇게 흔치가 않은데 가까운 군자 인근에 군자동에 모아타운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 즉 소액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이죠. 우리가 고가에 있는 주택지로 진입은 못할 수 있겠지만 저가로 자리를 잡고 있는 곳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한 번 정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인근에는 답십리라든가 용답이라든가 이 일대들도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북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을 상당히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는 곳 중에 한 곳이다. 앞으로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준비되어 있고 그것은 곧 그 지역의 가격으로 영향이 미칠 것으로 판단이 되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군자 중심, 성수 중심, 자양 중심 이 일대를 눈여겨보시고 오늘의 지역과 어떤 매물도 한번 큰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는 군자가 어디인지, 광진구가 어디인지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마포구가 있고, 자, 강 끝에요. 서쪽에는 마포구가 자리 잡고 있고 중심에는 용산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바로 동쪽에 성동구, 광진구가 자리 잡고 있고 이 성수동, 자양동 이 일대에 바로 같이 붙어있는 군자동이다. 군자 역세권은 서울에서도 더블 역세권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역세권 개발을 제일 먼저 시도하고 만들어진 곳 중에 한 곳도 바로 군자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상급지 상급지 하는데요. 그 상급지 안에서도 같이 붙어있는 중상급지들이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등잔 밑이 어둡다고 우리가 그런 곳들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영향을 앞으로 가장 많이 받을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군자 역세권 일대다. 그리고 군자 역세권 일대는요, 노후도가 굉장히 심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한 팔십 퍼센트까지도 육박하는 노후도를 가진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자리 잡고 있는데, 광진구 자체에서도요, 이 재개발과 이 주택 보급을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서울시 내에서도 가장 핵심 부위에 자리 잡고 있는 곳, 바로 마용성과 같이 자리 잡고 있는 광진, 이 진짜 빛날 광, 앞으로 굉장히 기대되는 개발들을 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한강변뿐만 아니라 중랑천 일대도 도로 지하 사업을 진행하는데요. 한강뷰 못지않게 앞으로 좋은 조망과 전망을 확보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지는 곳 중에 한 곳으로도 손꼽힌다. 지하 구간을 그 동부간선도로죠. 그 부분을 지하 개발을 하는데 이 구간이 십 점 사 킬로미터. 근데 지금 현재의 모습은 이런 모습들로 되어 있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천이 흘러가고 있죠. 그런데 앞으로 요렇게 개발을 하겠습니다라고 서울시에서 어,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즉 이렇게 환경이 변하는 것은요, 가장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근본적인 삶의 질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노원에서 내려오는 중랑벨트, 노원벨트, 그리고 광진벨트까지 강남으로 진입하기 전까지의 이 천 라인으로 인해서 가격을 선도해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쪽에 만들어지는 재개발 재건축 라인들로 앞으로 가격이 선도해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다면 지금 개발을 시도하고 있죠. 자, 지하 사업을 시작합니다. 모아타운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한다고 했을 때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완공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이 가장 진입하기에 가장 저렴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라고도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더 좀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 먼 미래에 만들어지고 나면 와 좋아졌네 하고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나의 자본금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겠죠. 우리 시청자분들은 똑똑하시니까요. 늦게 준비하지 마시고 조금 더 서둘러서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군자 일대는요, 바로 어린이 대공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어린이 대공원을 뭘로 바꾼다? 서울 센트럴 파크로 바꾼다. 어마어마한 부지죠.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부동산은요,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라고 하죠. 그 입지에는 교통, 상권, 학군, 그죠? 이게 기본으로 따라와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뭐냐? 공원, 병원 이런 것들이죠. 근데 한번 이 지역 일대를 한번 봐보세요. 자, 건대가 자리 잡고 있고 세종대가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어린이 공, 공원, 이제 센트럴 파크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공원이 자리를 잡고 있죠. 자, 당, 건국대학교 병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군 좋죠, 공원 좋죠, 자, 병원 좋죠. 그만큼 일자리로 가깝게 진입할 수 있는 환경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있냐? 상권이 잘 돼 있다라는 거. 자, 건대 상권, 세종대 상권 이런 것들. 우리 먹자골목. 자, 강서 쪽에는 홍대 상권이 있다면 동쪽에는 건대 상권이 잘 잡고 있는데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입지 환경 속에 안타깝게도 잘 안 돼 있는 게 하나 있죠. 주거시설이 잘 안 돼 있죠. 서울 한복판인데도 불구하고 팔십 년대 지어놓은 그런 집들. 그리고 도로가 정말 어떻게 돼 있냐면 일대 가면 아직도 사선으로 사선으로 꺾여 있어서 소방차가 못 들어가거나 두 대의 차가 지나가지 못하는 도로들이 즐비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 선배님들이 힘들게 살던 그런 시절에는 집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우후죽순으로 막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을 살아왔던 겁니다. 근데 이제 도시의 리모델링, 도시의 국가 경쟁력을 살리기 위해서 또 주택 보급을 늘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어디다? 광진구 군자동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지가 갖고 있는 힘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그 변하지 않는 가치 속에서 주거의 환경에 바-, 변한다면 그거는 곧 가격으로 반영될 수 있다는 게 부동산의 가장 기본이다 라고 보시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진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군자역의 포인트는요. 주변 지역으로 강남역 뭐 이십사 분, 자, 여기 바로 넘어오면 청담까지 근거리 십 분 이내에 접근할 수 있는 위치. 자, 잠실로 가볍게 지-, 진입할 수 있죠.
자, 강남과의 접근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는 뭐냐면 고가의 주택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 고가의 업무지 그 일자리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거. 나의 직장과 나의 주택의 거리가 가깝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지만 근거리에 내가 진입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왕십리 일대, 도심 일대로 가깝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오 호선과 칠 호선 두 개의 더블 역세권을 가지고 있죠. 그 안에 이천 세대가 가까운 신규 단지가 만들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좋아질 거고요. 자, 골프장 또는 뭐 그 안에 운동시설, 사우나 등등의 어떤 상, 진짜 그 단지를 벗어나지 않아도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앞으로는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 저가에 진입해서 우리는 그 자본을 투자하는 이유는 뭘 받고 싶은 거예요? 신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입주권이라는 권리를 받고 싶은 거거든요. 그 권리를 가져야지만 뭐를 받을 수 있다? 조합원 분양가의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 이 입주권을 확보하면 뭐가 좋은 거냐면, 자, 조합원 분양가에 뭐를 받을 수 있어요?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이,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가 도대체 왜 이득이 있는 것이냐? 일반 분양은요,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신청할 수 있죠. 용답동 사례를 볼까요? 육억의 조합원 분양가가 삼십 평대였다면 일반 분양가는 십삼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육, 칠억을 더 주고 사야 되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도 보면 청약 통장을 포기하는 청포자가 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내 집 마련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재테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는 나의 자녀에게 뭔가 그래도 서울의 집 한 채라도 마련을 해주려고 하시는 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이런 개발지들, 핵심 지역에 위치되어 있는 포인트들, 더블 역세권의 역세권 개발도 시도하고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는 지역들, 안정적인 토지와 주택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위치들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꼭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광진구 군자동 같은 경우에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규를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부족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레미콘 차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그런 열악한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신규로 만나볼 수 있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이 가장 키 포인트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업무지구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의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가장 큰 핵심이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은요, 군자 이 모아타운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의율이 자, 오십오 퍼센트 보이시죠? 오십오 퍼센트를 돌파해서 곧 육십 퍼센트에 다다를 걸로 판단하고 있고요. 곧 광진구청의 모아타운 신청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군자 일 모아타운과 군자 이 모아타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이 일대는요, 요 박스뿐만이 아니라 이 박스까지 대단지의 두 개 단지로 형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낡고 허름하고 어이구 여기 어떻게 살아? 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 년 뒤, 오 년 뒤 좀 이렇게 개발이 어, 시간차가 좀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예상으로는 입주까지 약 칠 년 정도를 보고 있거든요. 칠 년이면은 어, 이천삼십이 년이죠. 이때의 주택가격을 예상해 보면 저의 다른 영상들 한번 보셨죠? 한강벨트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수십억씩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청량리 일대라든가 용답 일대도 삼십 평대 아파트가 십오억에서 이십억 안쪽에 지금 자리 잡고 있거든요. 이천삼십이 년도에는 삼십 평대 기준에서 한 이십억 정도는 안정적으로 가격을 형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기존 주택들도 지금 현재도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는 형성을 하고 있다. 앞으로 대단지가 만들어진다면 그 영향은 불보듯 뻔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총 세대수가 천구백사십오 세대로 개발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조감도와 개발 계획이 이미 다 나와 있는 상태. 이 안에서 만약에 시청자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다면 토지가 넓은 것도 있을 텐데요. 거기에 저가의 매물이 있다면 단독이나 다가구를 선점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몇 억씩 자금이 필요하거든요. 칠억, 십억 이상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세대 주택이면서 주택수 제외가 될 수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는 얼마? 일억 후반부터 이억대 초반 자금으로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시다는 점이 가장 핵심 포인트겠고, 가격이 사억대에서 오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저가에 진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 거죠. 왜? 구축이 아니고 신축이면서 주택수가 뭐가 되기 때문에 제외, 제외가 되기 때문에 가장 포인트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중요하게 생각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요. 자, 군자 이 모아타운은요, 주민 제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죠. 자, 서울시에서는 지자체 공모 방식은 이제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즉, 주민들의 동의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그만큼의 환경을 갖추고 있는 곳들만 이제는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로 잡을 수 있는데, 즉 주민들이 제한하는 거예요. 그만큼 동의율이 빠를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 동의율이 왜 빠르냐? 지금 이 군자 이 모아타운은 노후도가 칠십 점 구삼 퍼센트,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빨간 집들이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된 거고요. 이 파란 집들은 이십 년 안쪽, 십 년 안쪽에 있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뒤섞여 있지만 노후도는 총 지금 현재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다면 신청을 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권리산정 기준일이 따라오는데 이 권리산정 기준일이 따라 들어오면 뭐가 안 되냐? 건축 허가가 나질 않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이 걸리기 때문에 조합원 수가 늘어나지 않는다. 이게 서울시가 원하는 거죠. 왜? 투자 세력과 투기 세력이 몰려들면 가격이 일시적으로 뛰니까, 또는 쪼개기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니까 조합원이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사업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 사업성이 떨어지니까 개발을 빨리 할 수 없는 환경이 벌어지죠. 하지만 지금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동의율이 얼마? 자, 오십오 퍼센트, 곧 육십 퍼센트 달성하면 신청. 이때 신청하자마자 뭐가 생긴다? 권리산정 기준일.
이 프로세스를 아시는 분들께서는 빠르게 좀 진입을 해야 된다, 서둘러야 된다라는 걸 정확히 아실 거고요. 이걸 모르고 나중에 사면 되겠지, 나중에는 왜 못 사냐, 우리 동네 신청됐구나, 개발할 수 있구나라고 확인이 되는 순간 뭐가 뜨겠습니까? 갖고 있는 사람은 아, 이제 되는구나, 그렇다면 가격을 올리고 싶겠죠. 그럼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걸 우리는 P라고 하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신청이 되고 나면 프리미엄 가격이 뛰니까 내가 예상했던 가격보다, 내가 마련했던 자금보다 어떻게 더 많이 들어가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고, 개발이 뭐가 된다? 좀 확실한 환경으로 변하게 되면 가격이 오르는 건 불보듯 뻔하다. 그래서 아직은 신청까지 들어가지 않았고 권리산정 기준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저가에 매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이 지역의 이 물건의 키포인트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자 모아타운은요, 이렇게 현재 멋있게 조감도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천이 보이는, view가 보이는 정말 신규 아파트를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한번 관심을 잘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멋있죠? 군자 이 모아타운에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본 매물은 광진구 군자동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다세대 주택입니다. 총 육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열네 세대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준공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는 신규 준공되는 육억 이하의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취득세를 낼 때도 집이 하나 있다, 두 개 있다까지 하시는 분들은 일반 과세 일에서 삼 퍼센트인데 육억 이하니까 취득세가 얼마죠? 일 퍼센트에 해당된다. 자, 집이 세 개 있으신 분들은 주택임대사업자를 하여야지만 된다라는 걸 꼭 한번 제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자금은 일억 후반에서 자, 이억까지 투자가 가능한 상태시고, 자, 가격은 사억대부터 얼마까지? 오억대까지 준비가 돼 있다는 거, 조금 더 빠르게 접수해 주시고 연락 주시고 하시는 분들께서 조금 더 낮은 가격 그리고 좋은 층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나보실 수 있겠죠. 서울의 신규 아파트, 서울의 내 집 마련을 저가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고 싶은 게 가장 큰 핵심이지 않나 싶습니다. 재개발을 투자하는 이유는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지금 고가의 아파트를 사지 못, 못하기 때문에 미래에 내 집을 마련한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집을 마련했을 때 나의 자산을 유지, 그 지킬 수 있고 그 자산의 가격, 그 자산이 증식할 수 있다면, 늘어날 수 있다면 그보다 좋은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실 서울 내에서는요, 재개발, 재건축 다 포함하면 오백 군데에서 약 육백 군데 가까이 되는 곳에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곳들이 다 입지가 좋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입지가 좋은 곳들은 솔직히 훨씬 더 개발하기 힘들거든요. 왜? 천천히 해도 되니까. 그 많은 곳들 중에 훨씬 더 좋은 입지를 선택할 수 있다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훨씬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께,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지역, 좋은 위치, 좋은 가격의 물건들, 지역들, 정보들 소개해드리면서 정말 시청자분들이 부자로 가시는 길에 함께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경-, 부동산 경제학은 수요일, 토요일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 다양한 이야기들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본 매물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이 오육구 공팔팔팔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주택은 있으나 내가 다른 집을 살